삼낙사 자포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 뭐 호까지야. <laughs> 루시우. 아, 루시우, 루시우. 아, 잠깐만, 나 자살인데 이러면. <laughs> 한 마리씩 내가 골라 먹어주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도. 내가 하는 걸 다 했으니까 난 트레이서를 할게. 제가 후치겠습니다. Do dive, no, no dive. Do gold, happy gold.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트레이서 왜 싫어하지? 나 잘하는데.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딜러만 좀 좋으면 나 잘하는데. 딜 빠방한 거 없나요? 정크랫이 있었지 참.
폭탄을 배달해서 로봇을 고철로 만들고 돈까지 받다니 마음에 썩더라.
해피골드, 해골, 해골, 해골 빵찌. <laughs> 씨. 저 잘해요 트레이서. 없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근데요 트레이서만 하면은요 얼굴을 좀 돌리거든요. 좀 못생기게 <laughs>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양해를 해주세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 자식이 어디 갔어? 이씨. 야, 이씨 빠샹. 야, 어디 갔어?
다시 가볼까?
씨, 어디로 도망간 거야? 야, 부조화, 부조화.
빛보다 빠른 훨씬 낫네. 즐기는데? 자, 어디까지 하더라?
아, 까비. 오, 선생님, 오! <laughs> 엄마, 쟤네 너무 무서워요.
시간 딱 맞췄어.
컷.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르자.
아! 으악!
다시 싸워볼까?
와, 따다다다다, 선생님, 젠야타 센세. 센세, 센세. 우리 같이 놀아요. 센세, 센세, 센세. 아니, 응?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갈래 빠졌지, 너?
쳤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이거는 못 본 거야. <laughs> 역행이 빠진 걸 몰랐네.
다시 간다.
<laughs> 아, 세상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니야, 난 한조를 죽이겠어. 남의 거 아니지? 우리 거지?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거 필요 없. 나 좀 봐봐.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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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선생님의 머리를 가지러 왔습니다. 그리고 때릴 거예요. 또 때릴 거고요. 저거 빨핀데. 저 왜 킬금이죠? 왜? 나 왜 킬금이지?
다시 간다.
나 왜 킬금이야? 상대팀도 만만치 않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왜 다 던지지? 어? 감도가 예!
어서
메롱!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메롱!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잠깐만, 이거 일로 와! 선생님 이건 아니죠. 나 살려줘. 나 살리면 잘해줄게. 아, 메르시 죽었구나. 저 이렇게 해요.
주인공 재등장.
컨디션 좋으면 잘 맞는단 말이에요. 사람마다 달라요. 심지어 킬금이에요.
강화조.
아니 파라?
제가 돌봐드리죠.
파라 왜 이래? 상태 왜 이래?
영웅은 죽지 않아. 다시 가볼까? 대가를
아! 안해 안해. 왜 이래? 왜 저기 구멍이 나 있어? <laughs>
시스템 정상 작동.
아, 나 정크만 가져오고 싶은데.
다시 싸워볼까?
아, 근데 왜 내가 킬금이냐고. 나보다 더 못한다는 거 아니야, 쟤들. 아, 여기로 가면 안 돼. 저기로 가면 안 돼. 아, 제발.
종료.
호잇!
점수 3대 0.
3이야? 밀었어?
공수 변경.
밀었어? 이걸?